세 번째 여행날이다. 오늘은 어디로 가는지 알아보도록 하자. 저번 하남에서 다음 여행지 뽑은 거 기억하려나?
일곱 번째.
원래 이날 가는 건 아니었다. 30평생 날씨운 좋다 생각했는데 아닌갑다. 야구에서 50 나오면 보상 판정 있다. 오늘도 고터에서 고속버스 탄다. 우등버스의 소중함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참, 오늘은 게스트가 있다. 랜덤 추천 여행에 동의한 최초의 인간이다. 오늘 출발 전 점심은 타코로 정했다. 플랫폼이 의외로 충청 강원 라인에 있다. 나처럼 경상도 라인에서 헤매지 않길 바란다. 1번 한번 타보니까 우등에서 아우라가 느껴진다. 경상북도 영주시. 역사 깊은 선비의 고장이다. 충북과 경북의 경계에 있다. 인구 약 10만, 특산물은 한우, 인삼, 사과. 가장 유명한 곳은 부석사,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다. 인삼과 인견으로 유명한 풍기가 여기 있다. 사전조사해보니까 그동안 간 곳과는 another level이다. 서울 출발 2시간 반 만에 도착했다. 첫인상은 일단 영천, 진짜 딱 영천 느낌이다. 가는 길에 있는 도서관 이름이 인상적이다. 나중에 안 건데 이쪽이 신시가지더라. 그럼 본격적으로 출발해보자. 친구가 필요한 순간 바로 운전 중 영상을 찍어야 하는 이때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클래스가 다른 게 입구부터 느껴진다. 괜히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아닌 듯하다. 화장실에 수많은 사로를 본 친구는 이건 테마파크 부석랜드라고 했다. 그럴만한 게 입구부터 딱 대형 관광지 느낌이 난다. 매표소까지 오르막이라고 찡찡대면 안된다. 이제 시작이다. 우리나라 문화재 입장료는 참 혜자스럽다. 처음 마주친 계단을 보고 든 생각. 아니, 엄청 이쁠 것 같다. 이 문을 지나면 새로운 풍경이 나를 맞는다. 일단 입구부터 조형미가 딱 느껴진다. 이제 진짜 들어가 보자. 꼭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느낌이더라.
솔직히 이게 전부였어도 만족했을 듯하다. 하지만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다. 슬슬 또 올라가보자. 정자 같은 이곳을 지나면 또 다른 풍경이 펼쳐진다. 절 약수터는 또 못 참지. 정자 위는 이런 모습이다. 다음 스테이지가 보인다. 살짝 올라와 봤다. 꽃도 이쁘게 폈다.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장면이 바뀐다. 층마다 전혀 다른 분위기인데도 전체적으로 조화롭고 갈수록 더 이뻐지는 게 놀랍다. 정자 위는 이런 느낌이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무량수전이다. 무량수전도 무량수전이지만 여기 위 경치가 완전 눈을 사로잡는다. 무량수전은 직접 들어가 볼 수도 있다. 들어가면 진짜 경건해지는 느낌이다. 세월이 느껴지는 목조 건물이 자연과 정말 잘 어울린다. 산이라 그런지 꽃이 약간 늦게 피는 것 같다. 부석사가 왜 부석사인지 알아요? 외기는 부석이 있으니까 부석사지. 망부석인가 했는데 스토리가 좀 다르더라. 근데 여기서 보는 경치가 또 진짜 이쁘다. 부석 옆으로 가면 불상이 또 하나 있다. 그럼 또 다음 스테이지로 가보자. 여기서 보는 풍경도 사기다.
걔네 그때 타고 오는
조사당이 나온다. 맞다. 여기는 어지간하면 국보고 보물이다. 나무에 짬바도 남다르다. 자, 그럼 다 봤으니 슬슬 내려가 보자. 다시 봐도 진짜 장관이다. 내려가는 길도 당연히 이쁘다. 석양 명소라는데 해 안 져서도 벌써 이쁘더라. 입구 기준 왼쪽으로 가면 스님들이 실제 생활하시는 공간이 있다. 슬슬 석양 view가 나온다. 반지의 제왕 처음 나오는 평화로운 마을 느낌 아닌가? 이제 왔던 길로 되돌아가자. 박물관도 가보고 싶었는데 입구 컷 당했다.
부석사는 딱 이런 느낌이다. 모든 곳이 너무 이쁘니까 별거 아닌 부분도 뭔가 있어 보이고 이뻐 보인다. 이게 절이고 이게 클래스다. 부석사. 여행 당시 10점, 현재 10점. 역사 규모 균형미까지 사찰의 완전체. 파트별로 다른 풍경. 어딜 봐도 진짜 이쁘다. 문화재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다. 굳이 뽑자면 다음날 소수서원 보는 감흥이 없다. 내 인생 여행지 베스트 중에 하나. 정말 아쉬운 게 영상으로는 실제 그 느낌이 안 담긴다. 이게 절이다. 이 정도는 해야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다를 보여준 월드 클래스. 부석사 주변에 느낌 있는 카페가 있어서 와봤다. 내부가 깔끔하니 이쁘다. 친구가 금요일 밤에 남자 둘이 절 간다고 투덜댔는데 부석사 보고 나서 되게 만족한 눈치다. 7시 반 예약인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다. 풍기 인삼을 활용한 한정식을 선택했다. 여러 코스가 있는데 우리는 떡갈비 나오는 약간 상급 코스를 골랐다. 상급 코스지만 서울에선 이 가격에 이렇게 못 먹는다.
나는 4개 올렸지 하나.
정말 맛있게 잘 먹었다. 강추한다. 오늘의 숙소에 도착했다. 오늘은 영주 선비촌에서 한옥 숙박 체험을 할 거다. 아, 근데 입구부터 사이버펑크 선비상이라니. 선비의 고장으로 여행을 왔으면 이런 데서 자야지. 현대화 가옥이라서 사실 불편한 건 거의 없었다. 아, 근데 현대화 가옥 말고는 세면장이 밖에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바란다. 아, 그리고 취사 안되고 드라이기가 따로 없다. 대신에 에어컨이나 화장실이나 다 새 거 같더라. 선비촌 주간 관람이 끝나면 숙박을 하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자는 곳을 사실 전시관이라 생각하면 된다. 밖에서 들어가는 건 이런 느낌이다. 한 집에 두 팀 잘 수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한 팀만 예약받는 것 같다. 여기 대청마루 왼쪽에 있는 작은 방이
알테 안타.
그래, 어쨌든 옆에 이 작은 방이 우리 숙소다. 굳이 단점을 뽑자면 혼자 있으면 밤에 좀 무서울 수도 있겠다. 하지만 친구놈은 어둠 따위는 무섭지 않다고 해서 밖을 한 바퀴 돌았다. 불 없는 곳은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자신 있으면 나가보자. 야, 이거는 지금 공포 체험해도 되겠는데?
에이, 이거 갖고 어떻게 공부 체험을 해? 불 다 꺼야지.
아, 요런 길, 불 꺼져 있는 길.
야, 여기에 누가 쪼냐 이걸?
어?
이걸 누가 쪼냐?
야, 지금 카메라 아무것도 안 나온다. 어두워서.
선비촌 숙박. 평점은 생략. 특별한 한옥 체험을 할 수 있다. 한옥이라 불편한 건 없었고 되게 조용하다. 2명 이상 가면 가격이 괜찮다. 다음날 선비촌 소수서원 무료 관람할 수 있다. 주변에 편의점 같은 게 없다. 3인실인데 남자 둘 기준 2인실 같다. 드라이기 없는 건 좀 아쉽더라. 다음날 소수서원 가는 동선으로 최고의 위치다. 체크아웃 빨리 안하면 관람객 구경 온다. 오늘 만족도는 최상이다. 날씨, 음식, 여행지 모든 것이 완벽했다. 친구가 같이 오기 잘했다니까 내가 괜히 뿌듯하다. 이런 영주를 뽑아준 그는 도대체. 게스트가 고맙다고 전해달라더라. 내일 가는 곳도 기대가 크다.